예, 안녕하십니까. 유현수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뭐냐면 꼬꼬락을 통해서 우리가 그 파일을 관리할 수 있는 꼬꼬락 Archiver입니다. 이거를 어차피 다운받은 건 아니고 제가 개발을 했어요. 고생했습니다. 왜 했냐? 왜 했냐면 제가 파일을 많이 관리하고 이렇게 카테고리를 통해서 관리를 해요. 이게 이제 만들어 제가 관리하는 건데, 보시면 제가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클라우드나 이런 쪽에 관리, 뭐 IaaS, PaaS 뭐 이런 거 쪽에 관리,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서들을 관리할 때 그 문서들 하나하나에 어떤 내용 콘텐츠가 있는지를 보고서 제가 찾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문서에다가 메타데이터를 넣고서 메타데이터 가지고 찾고 싶은데 그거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거는 어떤 거냐면 그 ontology라고 그러는데, ontology는 약간 뭐 단어 뜻은 존재론이라 하여 원래 사물의 존재 의미를 논하는 철학적 연구 영역 뭐 이렇게 막 이상한 말이 있긴 한데, 그런다기보다는 그 데이터 모델로서 특정 분야에 속하는 개념과 개념 사이의 관계성을 유지하는 그 프로그램들이에요. 보시면 그 클라우드, 그 다음에 이 클라우드와 관계된 뭐 MSA 뭐 이런 여러 가지 Azure, 뭐 아마존 뭐 이런 것들 연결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너무 어려운 얘기고요. 우리가 만든 거 가지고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그래서 잠깐 쉬는 사이에 제가 음악을 여러 개 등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로그인하고 그런 다음에 제가 이렇게 몇 가지를 넣어봤어요. 뭐 이런 거예요. 조용함, 발라드, 여자 가수, 피아노, 클래식 이렇게 해서 이제 몇 가지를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요 정명훈은 클래식에 아주 관계가 깊고, 피아노는 뭐 피아노로 재즈 피아노라든지 뭐 여러 가수들도 피아노를 쓰지만 그래서 클래식에 대한 연관도는 이 정도. 그 다음에 클래식은, 아이고 눌러버렸네. 예, 클래식은 주로 헤비메탈 뭐 그런 건 아니니까, 하지만 뭐 무조건 조용한 건 아니니까 조용함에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조용함은 대부분 발라드들도 조용하고, 그 다음에 저녁 음악은 주로 이제 조용한 음악을 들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말하는 것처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등록한 메타 정보를 한번 볼까요? 자, 메타는 이렇게 쭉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제가 정명훈의 피아노 곡을 넣었어요. 요 정명훈의 피아노 곡을 보면 이제 뭐 요런 건데, 그거 보면 이 메타 정보에 저녁 음악이면서 피아노이면서 정명훈이면서 클래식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저녁 음악으로 나와도 이게 나오고 클래식으로 해도 이게 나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찾아볼게요. 메타 정보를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저녁 음악을 이런 식으로 저녁 음악을 조회를 하면 이제 저녁 음악이 이렇게 나오죠. 저녁 음악에는 조용한 게 포함되어 있긴 한데 그 두 가지 음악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로 만든 건 뭐냐? 짜잔. 요렇게 한 다음에 저녁 음악을 하고, 그런 다음에 아이고, 쏘리. 저녁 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요 VLC를 실행시키면 요거에 관련된 음악들을 만들어줍니다. 저녁 음악을 누르고 그러면 저는 두 개 있잖아요. 그럼 요 메타 정보 저녁 음악을 VLC로 만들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VLC 파일을 만들어져요. 그럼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요걸 이렇게 두 번 실행하면 자, 이렇게 파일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파일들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 키고 자면 돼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있고, 이렇게 이런 파일들을 만들어주는 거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건 멀티미디어인 경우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등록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저녁 음악이고, 그 다음에 나는 발라드다. 발라드다. 검색하면, 아이고, 저녁 음악과 발라드가 나와요. 근데 저녁 음악과 발라드는 보시면 저녁 음악과 발라드는, 발라드 없어. 발라드는 사실상 직접적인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아까 그 메타 정보에 나오진 않아요. 저녁 음악 메타 조회를 하고 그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조용함이 아니라 발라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요걸 실행을 하면 요 두 개, 다섯 개 파일만 다, 여기 이제 같이 포함되어 있는 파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고, 예, 이렇게 누르면 이제 그 제가 했던 음악들을 이렇게 들으면서 저녁 음악을 들으면서 잘 수도 있죠. 등록을 하시면 돼요.
근데 왜 계속 저녁 음악만 해?
다른 거 해볼까? 뭐 할까?
뭐 있는데?
뭐냐고? 등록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는 하나밖에 없는데 우리 피아노 하나 등록해 볼까? 그러면 수민이의 요청에 의해서 피아노 곡을 하나 등록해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피아노 곡 중에 사랑의 인사. 그래, 사랑의 인사. 자, 사랑의
응, 인사.
인사. 이건 그냥 에디터예요. 뭐 이거는 뭐 인사고 뭐 이럴 수가.
사람이라고 쳤어.
야, 사람의 인사 아니야, 근데?
랑. 사랑이야.
<laughs> 뭐 사라장이 한 것도 있고 그냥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근데 뭘까?
사랑의 인사.
잠깐 볼까? 누구 한 건가? 사라장 아니야, 이 사람이?
아, 피아노가 아니라 바이올린인데?
바이올린이야. 얘는 뭘까? 사라장이래. 똑같은 게 두 개야. 망했다. 네, 이런 안 좋은 게 있습니다. 어쨌든 한번 등록해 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항상 무비나 뮤직으로 해줘야 이 VLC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우리는 이제 이게 음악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문서도 관리하는 거니까.
클래식으로 하자.
여기다 클래식 하고 그 다음에 사랑. 아, 이거는 제목을 쓸 필요는 없. categorizing은 이제 메타는 그런 걸 등록하는 게 아니고, 조용함 할까? 조용함 넣고 파일 선택해 보겠습니다. 클래식에 아까 누구지? 사랑의 인사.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른 거 하나 더 넣어볼까? 뭐 넣어볼까?
저녁.
아, 저녁, 그거 다 저녁인데 무조건. 그럼 저녁만 누르면 이제 얘가 나오는 거니까, 아, 요런 클래식으로 한번 가능하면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
작성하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업로드 됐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보시면 메타를 우리가 다 같은 걸 등록했기 때문에 새로운 게 올라오진 않았지만 클래식 파일은 두 개가 됐습니다. 보시면 클래식에 얘 두 개가 나오게 하는 걸 볼 수 있죠. 메타를 조회하면, 클래식으로 조회하면 이렇게 클래식이 나와요. 근데 얘는 피아노 곡은 아니잖아요. 피아노 곡은 이렇게만 나오는 거예요. 아까 거기다가 피아노를 넣으면 그게 피아노는 아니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피아노를 하지 말고 클래식을 조회해 보겠습니다. 메타 조회를 하고 클래식을 메타 조회하고 그 다음에 VLC를 만들면 이제 이렇게 새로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걸 딱 클릭을 한다. 그럼 한번 봅시다.
자, 근데, 응.
엘가다, 엘가.
근데 누구야?
자, 그러면 우리 요 클래식에서 요 사랑의 인사 봤잖아요. 여기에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거는 메타를 추가해 볼게요. 엘가. 엘가라는 이제 사람이 이제 음악이잖아요. 메타 추가를 하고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 개면은,
그러면 엘가라는 메타가 생성이 되고, 보시면 이 엘가는 혼자 이렇게 놀게 돼요. 엘가 불쌍해. 자, 이 엘가를 우리 클래식이라는 categorizing을 해야겠습니다. 엘가를 categorizing을 해서 클래식. 근데 엘가는 피아노 곡만 만들었나? 엘가는 클래식을 하는 사람이 맞죠? 이 사람의 관계는 아주 밀접한 관계로 하겠습니다. 자, 밀접한 관계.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엘가는 클래식의 밀접한 관계. 이렇게 되고, 엘가로 검색하고 메타를 조회하면 엘가는 클래식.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우와,
재밌지? 그리고 메타 정보 목록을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메타를 해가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러면 클래식을 가서 이제 메타 조회를 하고, 그 다음에 VLC를 실행을 하면 이제 그 파일이 만들어지고 우리는 듣는 거죠. 클래식 음악을.
응. 신기한데?
신기하지? 그러면 이거를 그러면 만약에 나 이 음악 너무 좋아. 내가 저녁 듣는 거 있잖아. 거기다
근데 저녁 음악이 너무 많아.
일단 그냥 해보는 거야. 저녁 음악으로 난 넣고 싶어 라고 하면, 그러면 아까 메타조회 말고 클래식을 찾아볼게요. 클래식을 검색해서 그 다음에 클래식 들어간 다음에 사랑의 인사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수정하기, 메타를 추가합니다. 저녁 음악을 추가해서 수정하기를 하고 확인 누르면 이제 저녁 음악을 클릭을 하면 이 사랑 인사까지 들어오게 돼요.
응,
메타 조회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저녁 음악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저녁 음악 누르고 메타 이걸 실행하면 이제 아까 저녁 음악의 세 개의 음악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응.
이게 바로 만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설치하느냐? 라즈베리파이에 지금 라즈베리파이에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요 외장 하드, 라즈베리파이는 사이즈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요 외장 하드를 1테라짜리인데 1테라짜리를 쓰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설치하는 거거든요. 그 설치하는 건 제가 제 위키에 요 라즈베리 파이에 여러 가지, 우리 라즈베리 파이에 되게 많은 일을 했잖아요. 그 아카이브 매니저라고 해가지고 라즈베리 파이를 설치하는 과정들을 이렇게 정리해 놨어요. 나중에 요거에 대한 상세하게 설치하는 거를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봐도 될 것 같은데, 되게 쉬운데 되게 이제 잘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주 전유성 따라하기 뭐 이런 것처럼 따라하기 형태로 좀 한번 쭉 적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들의 라즈베리파이 파일관리 시스템 두둥 런칭 됐습니다. 나중에 2부에서 2부인가? 나중에 설치하는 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그럼 안녕.
안녕.